질병관리본부장, 질병관리청 청장, 아니면 또 교수님, 뭐 이런 분 그 직함들이 저는 익숙한데, 자, 2주 전에 새롭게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분 모셨습니다.
네.
정은경 더불어민주당 총괄 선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은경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델리민주 불파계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먼저 인사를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총괄 선대위원장 맡고 있는 정은경입니다. 이 자리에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일단 궁금한 거, 위원장님, 언제부터 염색을 하기 시작하셨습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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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퇴직하고 이렇게 하얀 머리로 식당 같은 데 가면 너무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셔서 조금 위장용으로 염색을 한 3개월 지나서부터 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하얀 머리가 그 검정 머리로 바뀌고 갈색 머리로 바뀌니까 못 알아봐요?
조금은 덜 알아보시죠. 네.
<laughs>
<laughs>
저는 정말 팬이거든요.
네, 네, 그럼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청장님 오셔서 너무 좋고, 우리 국민들이 코로나의 영웅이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지만 사실
네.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길고 긴 보건 업적들이 많았습니다. 그거 먼저 좀 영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예,
쑥스러운데요.
함께
예,
<laughs>
보시죠.
발자취입니다.
네.
대부분의 환자들이 만성적인 두통이나 무력감, 그리고 불안감이나 아니면 소화장애 같은 증상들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누군가요? <laughs> 정말 옛날인데요.
너무 쑥스럽네요.
옛날 방송 보면 쑥스러워요.
특별한 어떤 질병이 있거나 검사 이상이 있다기보다는 이들
예.
아마 전공의 시절 사진
대부분이
네.
같은데요.
스트레스하고 관련이 많이 된 그런 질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92년.
학교 급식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외식 산업이 발달함에 따라서 한 건이 생기면 굉장히 대량화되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그거에 대해서는 법적인 근거를 마련한 후에 사회적인 합의를 도출한 후에 하라는 그런 공고를 이미 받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에서 도는 계절 인플루엔자가 아닌 걸로 확정된 경우는 저희가 잠정적으로 추정 환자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2006년도, 2009년도 질병정책과장 때네요.
이제 저희 콜센터에서 6월 6일, 6월 7일 이틀 동안 전화를 드렸습니다.
메르스 때.
네, 메르스
전화에
그러네요.
때 갑자기
응답을 하지 않아서
2015년에.
대변인을 맡게 돼서 부대변인 하고 있었죠.
관리 대상이었지만 전화가 연결이 되지 않아서 관리가 되지 않았던 그런 면은 있습니다.
이동하는 과정 중에 실은 고열이 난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입국 이후에 대한 조치들은 취했다라고 설명을 주말에 갑자기 확진이 돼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와. 영웅입니다, 영웅.
네.
영웅이라 해도 됩니다.
그건 너무 과찬의 말씀이고요.
맞습니다.
메르스하고 코로나까지 K 방역하면 저는 딴 사람 안 떠올라요.
우리 청장, 우리 선대위원장님.
네.
너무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럼요. 제가 그 코로나19 시작될 때부터 끝날 때까지 JTBC에서 앵커를 하고
예.
네.
있을 때인데 매일매일 오후 2시에
네.
네.
청장님께서 브리핑을 하셨잖아요.
네.
네, 저희가 생방송으로 계속 내보내고 그랬었는데 그때 기억이 어떻습니까?
맞아요.
어제 일 같으세요? 아니면 아련합니까? 한 3, 4년 지났습니다.
<laughs> 아련하고요.
네.
이제 저희 때는 이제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국민들이나 의료인들께서 어떻게 행동해 주셔야 되는지를 알려야 되니까 브리핑이 굉장히 중요했어서 열심히 브리핑했습니다.
네. 조금 전에도 영상 보니까 처음에는 검정머리였던 것 같고 여기 가르마 있는 부분부터 하얗게 변화하기
예.
네.
시작했고 나중에는 염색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하얀 머리가 돼버린 거죠?
예. 진정한 하얀 머리.
네. <laughs> 그 설명 좀 해줘보세요.
맞죠? 맞죠? 예.
네, 저도
네, 정말 바쁘셨죠?
바빠서.
네.
염색을 안 해본 적이 없어서 그렇게 하얀 머리가 많을 줄 몰랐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우리 K-방역의 여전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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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었어요.
요즘에 보수 여전사라고 칭하면서 다니는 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만 정말 K-방역의 여전사이셨고 영웅이시잖아요.
예. 그거 다 쓸데없는 소리고요. 영웅이에요, 영웅.
그래서 지금 살펴보니까 2020년 BBC 올해의 여성 100인에
영웅이시고.
네.
들어가셨고 2020년에 또 타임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으로 네, 청장님을 꼽으셨군요.
네. 네.
네.
과분하죠. 네.
언제가 가장 힘드셨어요? 지금 오랫동안 이 일을 하셨는데.
코로나19 대응하면서 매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왜 그러냐면 이게 불확실한 상황에서 매번 의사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답이 없는 상황에서 의사결정이 제일 힘들었고요.
아.
가장 힘들었던 거는 2022년 오미크론 유행할 때
아,
아,
하루에 40만 명 이렇게 환자
맞아요.
저희도 생각나요.
생각납니다.
생기고, 네, 근데 이제 거의 그때쯤 되니까 거리두기도 2년 넘어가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경제적으로 힘들어하시고, 또 백신 이상 반응 생기신 분들은 이제 보상 관련돼서 많이 문제 제기하셨는데, 이제 저희가 의학적으로 인과관계를 밝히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적절한 보상안을 만들기가 쉽지 않았는데, 다행히 올해 4월에 예방접종 피해 보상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를 해서 올해 10월부터 시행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면은 좀 더 개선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카로마 대장님께서 우리 은경님 다시 보게 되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경숙님께서는 정은경 청장님 최고예요. 청장님으로 이렇게 많이 기억하십니다.
청장님으로 기억하고 신뢰 뿜뿜 털프가이님.
그렇죠. 네.
야, 이제 딱 그대로입니다.
<laughs> 아이고, 네.
믿음이죠, 믿음.
그러네요.
야.
털프가이님께서 그렇게 올리셨고 낡은 신발을 신고 계셨던 모습이 너무 마음 아팠어요.
<laughs> 예.
카로마 대장.
그건 좀 창피했어요. <laughs>
아, 제가 하나 사드리고 싶었어요, 사실은.
<laughs> 아, 그랬군요.
진짜로, 진심으로.
네, 맞아요. 야, 정말 그렇게 애쓰셨어요.
네.
그렇게 해서 2022년 5월까지 청장을 하셨고 그 이후에 분당 서울대병원으로 가셨잖아요.
네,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한 1년 정도 감염병 정책 전문위원으로 근무를 좀 했었고요.
네.
2023년 9월부터는 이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으로 옮겨서 학생들 교육하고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임상교수를 하시고, 네.
네.
그러시다가 더불어민주당에 합류를 하시게 됐습니다. 벌써 2주일이 지났습니다. 정확하게 4월 30일에 저희 국회의원회관에서 진짜 대한민국의 선거관리, 선거위원회, 선거대책위원회가 출범을 했고, 그때 이제 저도 거기에서 청장님을 뵀는데 2주 지난 지금 상황 참 합류하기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어떻습니까? <laughs> 네.
일단 참여하기로 했기 때문에 대선 때까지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처음 해보는 것이 너무 많아요. 뭐 골목 투어도 그렇고 또 유세차 올라가서 현장 연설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요. 그래서 아직도 적응 중입니다.
이 질문 드려야 돼요.
네.
왜 합류하신 거예요?
<laughs>
왜 오셨어요? <laughs>
저는 이제 거의 30년 가까이 공직자로 살아서 이게 정치에 대해서는 이제 중립적인 입장을 갖춰야 된다라는 게 항상 몸에 배어 있는
그니까요.
네.
공직자였기 때문에 정치적인 거에 참여를 이제 뭐 투표하고 열심히 하지만 그러진 않았었는데 12.3 내란 때문에 너무 분노했고 또 뭐 파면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이어지는 뭐 검찰 수사래거나 아니면 대법원의 판결이라거나 이런 내란이 계속 지속되면서 우리 사회 제도를 다 망가뜨리는 게 아닌가?
아. 음.
또 극우 내란 세력에 의해서 정권이 재창출돼서 이런 내란 상태가 좀 더 지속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불안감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으로 국민들과 같은 마음, 국민들과 같은 내란을 종식해야 되겠다는 각오, 뭐 이런 걸로 선뜻 참여하겠다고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코로나 방역하시다가 내란 방역 내가 해야 되겠다.
네.
이렇게 생각하신 거네요.
아하.
내란 방역까지 생각하진
최일선으로 다시 오셨어요.
예.
네.
방역해야 됩니다.
않았는데 <laughs> 내란 방역은 예방하는 게 가장
<laughs>
네, 맞아요.
네.
중요한데 사후 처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벌써 내란이 다 끝난 상황이 아니고 계속
네.
아닙니다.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네.
맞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방역을 철저히 해야 되고, 그 내란과 관련된 여전히 남아서 움직이고 있는 세력들을 정리하고 또 내란 세력에 대한 명확한 심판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그 심판이 이번 6.3 대통령 선거가 되는 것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내란 위기를 극복하고 좀 우리나라를 정상 궤도로 좀 올리고 더 나가서 좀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정치 세력이 누굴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극우 내란 세력에게 다시 투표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위기 극복할 수 있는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를 선택하기로 해서
음.
네.
정치적인 결정을 하게 된 거죠. 네.